어? 아직 가야지. 어,
나는, 오빠는 내일 일하잖아.
어, 나도 일하지. 일하는데, 그러니까, 니,
난 내일 세 시에 간다.
아, 그러니까. 그러면 내일은 못 가지, 그러면.
그럼, 못 가겠네.
몰라. 한번 가보면, 가보면, 가보긴 가보면 되는데. 가도 니랑 같이 가야지. 나는 끄는 것도 아닌데, 내가, 내 혼자 가면 좀 그렇잖아.
그렇지.
어. 그럼 한 번은, 한 번은 가보지 뭐. 월요일 날 가도 되고.
오빠, 그리고 나 골프채 그냥 내일 가져가기로 했는데, 그거 낱개로 그냥 가져가면 되나?
어. 골프 채?
어,
뭐 레슨 때문에?
어.
어, 뭐, 뭐 일단, 일단은 낱개로 몇 개만 들고 와라. 뭐 드라이브 칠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몇 개 그냥 딸랑딸랑 들고 가도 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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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칠 번, 칠 번하고 몇 개만 들고 가라. 일단 당분간. 와, 하늘, 하늘, 빵, 빵꾸 났나. 와, 앞이 안 보이나, 앞이 안 보여. 음, 찍으면 안 돼?
아니요.
니 잘하는 게 뭔데?
축구.
축구?
응.
잘 못하던데.
아닌데.
또 잘하는 게 뭔데?
축구?
니 코 파는 거 잘하잖아.
아니. 뭐 샀는데. 팬트 어떻게 빼?
응? 자, 이번 차량 팰리세이드입니다. 이거 상당히 많이 기다렸던 차량이거든요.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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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계속 안 나오다가 오늘 나왔습니다. 입고가 조금 늦어가지고 작업 진행 상태는 조금 늦어진 편이에요. 물론 뭐 오늘 다 안 끝내도 돼요. 내일까지 요거는 끝내도 되는데 오늘 요거 다 끝내고 퇴근할 거거든요. 이번 차량도 작업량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요 언더코팅 방음 작업은 다 끝내고 퇴근을 할 겁니다. 탁송으로 왔는데 외관하고 실내 쪽은 크게 이상이 없었는데 하체에 들어보니까 약간의 문제, 약간의 문제는 조금 있었거든요. 그거는 일단 영업사원분하고 통화했는데 교환해 주기로 하셨거든요. 어, 지금 마스킹이 다 돼버렸네?
이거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찍혔어. 딱 중간 부분이거든요, 지금. 이거 딱 중간 부분인데 양쪽 다, 요렇게 요쪽하고 저쪽 양쪽 다 딱 찍혀 있어요. 이게 탁송하다 캐리어가 그런 건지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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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사이드 스텝이거든요. 요 플라스틱 부분 여기에 좀 상처가 조금 있습니다. 울퉁불퉁하죠. 여기 툭 튀어나와 있죠, 이 부분도. 그래서 차를 내리면 절대 안 보여요. 절대 안 보이는데 일단은 어, 요거는 교환해 주기로 하셨거든요, 영업사원분이. 어, 그렇게 마무리 짓고 그 외에는 크게 이상 없습니다. 마스킹까지 다 완료됐고, 마스킹이 완료되면 전처리가 완료되는 거죠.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마스킹, 그리고 부식 발생이 쉬운 이런 용접 부위들, 접합 부위들, 녹전환제, 방충 처리를 사용을 해서 밑작업을 충실하게 해줬습니다. 뭐 팰리세이드 뭐 상당히 자주 입고되는 차량이니까 뭐 어려울 거는 하나도 없고요. Lower arm subframe까지 세라믹 도포를 할 거기 때문에 밑작업 이렇게 확실하게 해놨습니다. 당연히 뭐 엔진 부위 쪽, 계통 쪽에는 도포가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전처리 확실하게 해놨습니다. 이번 차량 세라믹 알 십육 삼 종 패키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세라믹 알 십육 삼 종 패키지 휀다 방음, 본넷 방음, 카울 방음, 그리고 유리막 코팅, 페트라 더블 코팅 이렇게 진행이 되고, 그리고 썬팅하고 블랙박스까지 작업 진행할 거거든요. 그래서 작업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작업은 지금 사 일을 잡아놨어요. 사 일을 잡아놨기 때문에 시간 여유 확실히 있습니다. 장마라서 비가 상당히 많이 오잖아요. 이게 올라와서 올라올 때는 비가 왔었겠죠. 밑에 지방에는 좀. 근데 왔을 때는 다 말랐는지 하나도 젖어 있는 데 없이 깔끔한 상태로 도착을 해서 이런 조금 소홀한 편이거든요. 사부는 전처리가 이렇게 다 끝났고, 휀다방을 추가하셨기 때문에 요거 밑작업 다 끝났고, 세라믹 도포 진행을 할 거고, 제 차 유니밴 요거 에이에스 때문에 위에 올려놨었어요. 오전에 에이에스 받았거든. 음, 등 전체적으로 다 교체 다 했습니다. 세라믹 도포 하겠습니다. 날씨 상당히 맑습니다. 오랜만에 해본다.
자, 세라믹 도포 다 끝났습니다. 이제 하부만 다 끝났고요. 이 본넷하고 카울은 제일 먼저 밑작업부터 해놓거든요. 예, 이제 도포할 겁니다. 이제 마스킹 커버링이 되어 있기 때문에 또 다시 수정하고 나서 본넷하고 카울은 다시 도포하거든요. 비가 오다가 오늘 이제 비가 그쳤는데 오랜만에 해를 보니까 <laughs> 상당히 좋네요. 구름은 아직까지 많이 꼈지만 파란 하늘을 보니까 마음이 정화가 되는 것 같아요. 카울하고 이제 본넷 요거만 도포하면은 어, 작업은 도포 작업은 다 끝납니다. 이제 말리고 조립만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지금 마스킹하고 커버링하고 수정 작업, 수정 작업하고 있습니다. 작업 수정 끝나는 대로 바로 본넷하고 카울 역시 도포 진행을 할 겁니다. 오늘 유니밴 에이에스 날짜 잡혀가지고 왔다 가셨는데 목소리 처음 들었을 때는 어디서 많이 듣던 목소리더라고요. 유튜브에서 많이 나오시잖아요. 아, 목소리는 맞는 것 같은데 그분은 김제에 계시는 것 같은데 아니겠지? 아니겠는데 오늘 왔는데 딱 그분이야. 그래갖고 아, 얼마나 반갑던지 <laughs> 얼마나 반갑던지. 에이에스 상당히 잘 받았습니다. 그거 외에도 막 이것저것 많이 챙겨주시더라고요. 그런 데가 흔치가 않은데 에이에스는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 두 개는 지금 본넷하고 카울은 렉스가이님께서 마무리 해 주실 거고, 저는 편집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손 하나도 안 댔거든요. 요거 덕분에 안에 실내 청소도 하고 뭐 좀 잘 안 쓰는 것들 다 정리도 좀 하고, 요런 오전에 요거 한다고 시간 다 보냈고.
아, 지금 영상을 다 찍었거든요. 다 찍었는데 맨 마지막에 배터리가 다 됐는데 저는 그래도 녹화가 될 줄, 됐을 줄 알았는데 녹, 녹, 녹화가 안 됐어. 아, 나 지금 설명 다 해놨는데 <laughs> 다시 해야 돼. 다시. 지금 다 했다고 이제 조립하고 있는데 다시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 아, 다, 다 찍었는데 이럴 때, 이럴 때 제일 힘 빠진다니까. 작업 다 끝났거든요. 어, 다 끝났어요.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정비 지장이 없도록 마스킹 처리 완료 후에 이렇게 세라믹 도포 진행을 했고, 부식 발생이 쉬운 부분들, 용접 부위들, 이런 접합 부위들 되겠죠. 녹전환제, 방충 처리까지 다 밑작업을 한 후에 이렇게 세라믹 도포까지 완료됐습니다. 조립하고 있는 도중에 이러니까 또 아까하고 또 느낌이 또 틀리네. 작업 최대한 깔끔히 진행을 해드렸고, 자, 이너왁스까지 완료했거든요. 이번 차량 세라믹 알 십육 삼 종 패키지, 요게 기본 패키지고, 그 다음에 휀다 보강, 휀다 방음 추가하셨고, 그리고 본넷 방음, 카울 방음까지 이렇게 추가하셨거든요. 작업은 다 끝났고, 휀다 방음 같은 경우 이렇게 머드 커버까지 작업 다 완료해드리고, 그리고 휀다 철판 부분 부틸 매트 적용 후에 세라믹 작업은 이렇게 최대한 깔끔하게 정성을 다해서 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본넷하고 카울 작업도 다 끝났거든요. 본넷하고 카울은 부틸 매트 적용 후에 세라믹 도포 이렇게 진행이 되고, 저 부분 열이 많은 부분이기 때문에 제품 선택에 신중을 가야 되거든요. 저희 세라믹 알 십육 준불연 제품이기 때문에 저는 열이 많은 부분에도 안전하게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 그리고 카울 같은 경우에는 음, 실내로 공기가 유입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몸에 덜 해로운 제품을 사용하는 게 좋겠죠. 국내 최초로 환경부 인증, 친환경 마크를 획득한 그런 안전한 제품이라는 거, 그거까지 참고하고 계시면 좋으세요. 어, 본넷 방음 추가하시면은 안쪽 면에 이렇게 흡음 매트까지 같이 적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거 마찬가지 난연 이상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열기가 많은 부분이기 때문에 가연성 제품을 사용을 하면 당연히 안 좋겠죠. 그래서 저희는 부위별로 제품은 다 틀립니다. 본넷에 들어가는 흡음재 틀리고, 그리고 휠하우스 커버에 들어가는 흡음재 틀리고, 그리고 휀다 폼매트, 휀다 안쪽 부분에 들어가는 어, 재질 틀리고. 그게 왜, 왜 그러냐면 환경에 따라 어, 틀려지는 거예요. 본넷 같은 경우는 이게 너무 두꺼우면은 조립할 때 이렇게 벙 떠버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께를 얇은 제품으로 어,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게 두꺼워 버리면은 조립할 때 밀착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그렇게 적용을 하고, 그 대신 열이 많은 부분이기 때문에 난연 이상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고, 머드커버 같은 경우에도 저희는 두께가 얇고 그 대신 밀도가 높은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펜다 폼매트 같은 경우에는 철판 쪽하고 같이 닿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당연히 물을 먹지 않는 그런 흡음재를 사용을 하고 있고, 준불연 소재로 되어 있는 재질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부위마다 전부 다 다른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다. 똑같은 흡음재로 적용을 하는 게 아니고 환경에 따라 그거에 맞는, 맞는 제품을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제 하부 조립은 거의 다 끝났거든요. Lower arm subframe까지 세라믹 도포 다 해드렸고요. 이너왁스 도포된 모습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커버까지 전부 다 완료된 모습, 음, 음, 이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고, 보통 그냥 세라믹까지 도포를 하고 영상 마무리 하는데 오늘은 영상, 영상이 날아간 관계로 음, 이렇게 조립까지 다 된 모습으로 보여드리거든요. 그냥 휀다만 조립하면 됩니다. 살짝 내려 가지고 휀다, 휀다만 조립만 하면 되니까 이렇게 되면 오늘 하루 일과 끝나는 겁니다. 시간 조금 됐거든요. 지금 일곱 시 삼십칠 분입니다. 여름이다 보니까 해가 좀 많이 길어졌죠. 일단 언더코팅 방음 작업은 다 끝났고, 어, 이 차량 지금 작업 내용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풀 언더코팅 방음 작업 이렇게 완료를 했고, 그리고 썬팅 작업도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블랙박스 작업도 해야 되고, 그리고 유리막 코팅도 작업을 해야 돼요. 유리막 코팅 같은 경우에는 더블 코팅으로 진행이 됩니다. 어, 더블로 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유리막 코팅 시간만도 상당히 많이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내일 썬팅 마치고, 그리고 어, 유리막 코팅 전처리까지 완료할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은 월요일날 유리막 코팅 완료가 될 것 같거든요. 일단 그렇게 작업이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내일도 오전반에 언더코팅 작업이 있기 때문에 그거 같이 이렇게 병행해서 작업을 해야 돼요. 어, 제가 말씀드리는 동안 차를 조금 내렸기 때문에 이거 밟고 올라가서 본넷 완성된 거 한번 보여드리고, 카울은 아직까지 안 보이는데 카울 이렇게 하면 보이려나? 이렇게 하면 보입니까? 카울, 카울까지 작업 다 끝났어요. 저번 차량인가? 저저번 했던 전에 카울 작업을 한번 했는데 손님께서 전화가 왔어요. 와이퍼가 작동이 안 된다고. <laughs> 카울 방음을 하려면은 이 와이퍼 이거 모다까지 다 분리를 해야 되거든요. 이 잭을 안, 안 꼽은 거지, 잭을. 예. 뭐 이게 흔한 일은 아닌데 또 사람이 하다 보니까 이런 실수를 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꼭 잘 꼽아야지. 뭐 이런 일 있으면 억수로 죄송하죠. <laughs> 난감해, 난감해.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